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성령과 관련된 중요한 기준을 제시하는 본문입니다. 모세는 모세오경을 기록하기 이전에 이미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체험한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을 모세오경 곳곳에 하나님의 뜻 속에서 감추어 두거나 밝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 성령을 따라 살 때에 어떻게 살 수 있는가 하는 대목을 보여줍니다. 흔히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성령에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성령 충만 받으십시오. 라고 권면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 본인이 스스로 성령 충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기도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은혜를 사모했기 때문에 자신은 성령 충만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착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착각은 자유지만 그 착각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자칭 성령 충만 증후군에 빠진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내는가, 우리가 유의해서 살펴보아야 될 중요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는 중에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 성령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일 먼저 기억할 것은 성령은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장 이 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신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성령이라고 합니다. 인격체이신 위격의 삼위위격의 한 분이신 하나님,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운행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운행한다라는 표현은 새가 힘을 다해서 날개짓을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새는 그냥 새입니다. 그런데 새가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고 동물이나 우리 인간의 부러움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새가 날개를 펴고 창공을 훨훨 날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나는 새는 사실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을 다해 날개짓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 분에 수백 번을 날개짓을 해야 나를 수 있는 새도 있습니다. 수고하는 것입니다. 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창세기 일 장 이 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성령께서 운행하고 있다. 마치 새가 날개를 퍼덕이면서 일하는 것처럼 성령께서 천하 만물을 만드시는 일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을 저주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학창시절을 지냈지만 학년이 바뀌고 이제 새학기가 시작되어서 학생들이 막 삼삼오오 모여서 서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요, 어떤 친구는 새 달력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는 그 달력 속에 휴일을 막 체크하는 거예요. 학교 와야 되는 날이 아니라 학교를 안 오는 날이 며칠인가. 그리고 그, 그 해에 학교 안 오는 날이 더 많으면 그게 그 친구에게는 복음이에요, 복음. 얼마나 기뻐하는지. 야, 봐라, 이번 해에는 이만큼 학교를 안 와도 된다. 근데 어떤 친구들이 그걸 보면서 한편으로 학생이 공부해야 되는데 저게 무슨 일인가 그런 생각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래, 맞다. 이번 해에는 학교 안 오는 날이 더 많네. 이게 웬 떡이야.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환경에서 일을 하지만 쉬어야 될 때, 휴일, 금요일만 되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무슨 약을 먹었는 것처럼. 월요일과 금요일은 얼굴이 다른 거예요. 왜요? 일을 저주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일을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성경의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인류가 타락하기 이전에 성령께서 이미 일하고 계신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도 마찬가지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 조물주가 조물락 조물락 조물하는 것, 그것이 일 아닙니까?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은 저주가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복을 주시면서 땅을 다스리라. 땅을 경작해라. 땅을 정복해라. 땅에 일을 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목사님, 그래도 쉬고 싶은데요. 지금 목사님 우리 보고 일하라고 말하는 겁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것은 인류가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너는 이 동산이 내가 너에게 준 것임을 기억하고 청지기로서 살라, 살라. 단 한 가지 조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따먹지 말아라. 그 명령을 거슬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저주입니다. 너는 이마에 땀이 흘러야 살 것이다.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이마에 땀이 흐를 것이다. 그리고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땅은 너에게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될 것이다. 인류의 타락 이후로 인류에게 수고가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시편 구십 편에 보면은 모세는 사람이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모든 곳은 수고와 고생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고롭게 여기는 것입니다. 일이 원래 고생이 아닌데 아담에게 주어진 능력이 제한되었는지 그것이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지만 범죄한 이후, 타락 이후에 일이 저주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만일 우리가 정말로 성령 충만해지면 성령은 우리가 일하는 것을 기쁘게 하십니다. 그런 사람 못 봤는데요, 목사님. 이렇게 하시는 건 성경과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성령 안에 들어가면 성령은 자기의 일을 쉬게 하십니다. 우리 자신의 일을 쉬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과 태도와 모든 환경을 조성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려서 결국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고 땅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생육과 번성의 복을 누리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지금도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고 그때도 일하신 거예요. 이사야 삼십일 장 오 절에 보시면 새가 날개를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드신 다음에 쉬고 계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보면서 마치 새가 날개를 치며 퍼덕이듯이. 여러분, 이게 중요한 표현인데요. 저는 시골에서 자랄 때에 처마 끝에 제비가 집을 짓고 새끼를 부화해서 기르는 장면을 많이 봤습니다. 참 신기해요. 멀리서 먹이를 집어다가 그 새끼 입에 집어넣으면 새끼들이 입을 싹 벌리면서 받아 먹습니다.
그렇게 짹짹하고 자라가는데 어느 날 그 새끼를 꿀꺽하려고 능구렁이가 막 지붕을 타거나 담을 기어올라서 그 새끼 있는 집으로 가면요, 제비들이 있는 힘 없는 힘을 다해서 날개짓을 하면서 가까이 가다가 뛰어넘었다가 뒤로 왔다가 파닥파닥 하는데, 여러분 그 모습이 얼마나 사력을 다하는지 몰라요. 오늘 하나님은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새가 날개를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예루살렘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창조 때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루살렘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선포한 말씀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사력을 다해서 날개짓을 하시는 그 새처럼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우리가 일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부지런히 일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성령은 디자인을 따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땅에 대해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전반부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드실 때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자체를 보면 여러분 보세요. 혼돈하다, 공허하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어감이 좀 좋은 어감입니까? 아니면 나쁜 어감입니까? 이게 좋게 보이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제가 이유를 설명해 드립니다. 이게 좋게 안 보이는 사람은 성령 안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안 충만한 사람은 이걸 나쁘게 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걸 좋게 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아요? 여러분, 이 말 자체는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특별히 성령이 그 땅에 대해서 일하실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우리는 타락한 인간의 눈으로 이 상태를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인데, 나쁜 하나님이 아닌데, 선한 하나님인데, 악한 하나님이 아닌데 어떻게 혼돈, 공허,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이것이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나쁜 게 아닌 거예요.
이 상태는 그냥 하나님께서 마치 씨앗 속에, 여기 지금 꽃이 있고 꽃나무가 있습니다. 그죠? 이 꽃도 이 꽃나무도 어떤 씨앗으로부터 이렇게 자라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의 깊음 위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이 땅도 그 자체가 선하거나 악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디자인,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운행하시면서 그것을 산을 만들고 바다를 만들고 별을 만들고 해를 만들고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체는 선도 안도 아니고 미완성도 완성도 아니라 그냥 유기체적으로 하나님의 생각인 것입니다. 마치 화가가 캔버스 위에 자기 생각 속에 있는 그림을 그대로 옮겨 놓기 전에 캔버스는 사람들이 볼 때 아무런 형태도 없고 그 안이 텅 비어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는 것 뿐입니다. 이건 원래 좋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타락했기 때문에 이게 나쁘게 보이는 것입니다. 성령은 이러한 텅 비어 있고 형태가 없는, 이 원래 혼돈하다는 말은 형태가 없다는 말입니다. 형태가 없다. 그리고 공허하다, 이 말은 텅 비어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돈하고 형태도 없고 텅 비어 있는 그것을 성령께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디자인을 따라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타락한 우리에게 이것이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이 우리를 공허하고 혼돈한 상태에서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우리의 상태에서 우리를 하나하나 하나님의 디자인을 따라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걸작품이 되고 하나님의 보물 같은 존재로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은요, 정말 우리가 이 말 자체에서 느끼는 어감으로 우리 자신도 느끼게 됩니다. 무질서한 삶을 사는 거죠. 무질서함이 원래는 질서를 따라 가도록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우리에게 있는 무질서는 그냥 무질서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대적하고 권위자를 대적하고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대적하고 서로 사랑하지 않는 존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학생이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를 싫어하게 되는 것이고, 일해야 될 사람이 일을 하찮게 여기는 것입니다. 가정주부가 가정에서 주부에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무가치한 것으로 질서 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요, 이 무질서한 것이 질서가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면 텅 비어있던 가슴이 꽉 찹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채울 수 없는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꽉 찬 충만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비록 보잘것없어 보이고 무질서해 보이고 지금은 비록 텅 비어 보이는 내 인생이나 내 주변의 사람이나 내 미래의 모든 목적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디자인을 따라서 보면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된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바를 깨달아 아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모세가 기록을 했는데요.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했다면 가나안 땅을 앞두고 기록을 끝냈을 텐데 그때 나이가 백이십 세 가량이 됩니다. 백이십 세 가량 된 이 모세가 얼마나 유머럽게 유머스럽게 이 책을 기록했는지 몰라요. 창세기 곳곳에 이게 나오는데 창세기 일 장 이 절 이 앞에 나와 있는 혼돈, 공허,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 표현, 우리나라 성경으로만 봐도 히읗, H 발음이 세 번 들어갑니다. 혼돈할 때 히읗, 공허할 때 허의 히읗, 그리고 흑암할 때 흐, 흐의 히읗 세 번 들어가죠. 근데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토후와 보후가 태움 위에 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토후 할 때 후, 그리고 보후 할 때 후, H 발음이 들어가죠. 그리고 태움 할 때 그것도 역시 H 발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언어 유희, 말장난을 하면서 예전에는 성경을 기록했지만 기록하지 않은 그냥 구전 형식으로 외우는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듣는 사람이 이것을 암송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모세의 기가 막힌 말장난 장치입니다. 이걸 오늘날 우리 시대에 조금 여러분이 기억하기 쉽도록 말장난을 하면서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핫바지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헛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핫하게 삽니다. 핫바처럼 삽니다. 핫바만 생각하면 얼마나 군침이 돌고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 그렇잖아요. 유익을 주고 이롭게 하고 돕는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이 토후와 보후를 태움을 그렇게 운행하셔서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들어오셔서 우리의 헛된 인생, 우리의 핫바지 같은 인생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핫한 인생, 열정이 넘치는 인생, 그리고 핫바같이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인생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디자인을 따라 살아가는 성령이 디자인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배우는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은 모든 사람에게 임해서 돕고 세우는 일을 합니다. 오늘 여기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 땅이 나오고 수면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나옵니다. 서로 다른 거죠. 땅은 땅이고 물은 물이잖아요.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이 여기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그 땅과 물은 서로 떨어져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물과 흙이 서로 뒤엉켜 있는 상태죠. 밀가루를 가져다가 물을 붓고 반죽을 하면 어느 것이 밀가루인지 어느 것이 물인지 모르는 것처럼 서로 뒤엉켜 있어서 형태도 없고 텅 빈 그런 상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가야 땅과 바다가 분리되고 물과 물이 분리되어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물 위에만 운행했다라는 표현일까요? 그렇지 않죠. 성령이 모든 만물 위에 운행하신 것입니다. 성령이 모든 만물을 만드는 일에 동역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모든 것 위에 편만하게 임해 계신 존재인 것이죠. 모세는 성령이 이러한 분임을 잘 알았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 사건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칠십 인의 장로를 세우고 사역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하니까 모세야, 모세야, 너 칠십 인 장로를 내가 있는 산 위로 불러 모아라. 그래서 모세가 산 위로 불러 모읍니다. 근데 그때에 하나님이 그 칠십 인의 장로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거룩을 살아내야 될 그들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까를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을 따라서, 그리고 신명기와 또 레위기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배우게 합니다. 잠잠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에 칠십 인 중에 두 사람이 자기 장막에 그냥 있고 안 올라왔어요. 근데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합니다. 그래서 예언하게 됩니다. 그때에 한 사람이 달려와서 모세, 모세, 지금 장막에 있던 두 사람이 성령을 받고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여호수아가 뭐라고 하냐면 금해 주십시오. 금지시켜 주십시오. 그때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시기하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내린 그 성령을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서 모든 사람이 선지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왜 많은 사람들이 이단으로 빠지게 되는 줄 아십니까? 성령이 자기에게만 임하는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그렇게 일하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은 한 개인에게만 들어가 존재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성령은 우주 만물 안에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임해 주시는 분이에요. 이것이 초대교회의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사건으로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백이십 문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하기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곳에 있는 백이십 명이 다 성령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자기가 무슨 독불장군처럼 교만하게 자기가 하나님 노릇을 하면서 내가 성령이다, 내가 보혜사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니까요. 얼마나 교만하고 성경을 모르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는 분명합니다. 성령은 모든 사람에게 친히 임하셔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따라서 우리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요, 서로를 세워주게 되어 있어요. 서로를 돕게 되어 있어요. 성령께서 삼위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서로 논의하는 거죠. 서로 대화하는 거죠. 서로 협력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있는 진리를 붙잡으십시오. 비진리를 배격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